안녕하세요, 하피티비입니다. 여전히 시장에서는 초단초점 프로젝터가 인기죠. 오늘은 가성비가 뛰어난 초단초점 프로젝터를 리뷰하고자 합니다. 뷰소닉 X 천 포케이 플러스 지금부터 리뷰합니다. 뷰소닉은 천구백팔십칠 년 창업한 디스플레이 전문 기업입니다. 뷰소닉을 대만 기업으로 오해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벤큐, 옵토마의 이미지로 같은 계열이라 생각하는 것이죠. 창업자 제임스 추가 대만계 미국인입니다. 뷰소닉은 캘리포니아에서 창업했고 지금도 본사가 미국에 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씨알티 모니터로 두각을 나타낸 뷰소닉은 지금도 다양한 디스플레이를 내놓고 있고요. 천구백구십구 년부터는 디엘피 프로젝터를 내놓으며 프로젝터 시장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프로젝터 마켓 쉐어 오 위에 랭크한다고 하네요. 특히 홈시어터 프로젝터 시장을 맹렬하게 공략 중인데요. 현재 국내 유통 중인 포케이 디엘피 프로젝터만 무려 열한 종에 이릅니다. 또 경쟁사 대비 가격이 착해 인기가 높죠. 가성비가 뛰어난 프로젝터를 찾는 분들은 브랜드 뷰소닉 기억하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뷰소닉의 제품 중에서 오늘 리뷰할 제품은 초단초점 프로젝터인 X 천 포케이 플러스입니다. 제품명이 길어 앞으로는 엑스 천으로 줄여 부르겠습니다. 본격적인 리뷰에 들어가기 전 스펙부터 살펴보시죠. 엑스 천은 광원으로 엘이디를 탑재했습니다. 현재 프로젝터는 고정적인 방식의 벌브, 그리고 엘이디, 그리고 레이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제품 가격대도 위로 갈수록 비싸집니다. 벌브보다는 엘이디, 엘이디보다는 레이저가 상위 기술이라는 의미죠. 이 중 엑스 천은 엘이디 광원을 탑재하고 있는데요. 알지비비 엘이디 방식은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블루를 하나 더 추가해서 밝기와 색재현을 높이는 방식이죠. RGB 엘이디 방식은 RGB, 엘이디를 각각 쓰기 때문에 싱글 레이저 광원에서 쓰이는 컬러 휠을 쓰지 않아 rainbow effect가 나타나지 않고 컬러 순도가 낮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동가격대 경쟁사 싱글 레이저 제품과는 일장일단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광원 수명은 레이저보다 긴 삼만 시간을 기록하고요. 해상도는 포케이, 디엠디 칩셋은 영 점 사칠 인치의 디엘피 사칠공 티피를 썼습니다. 오에스는 앱토이드 TV 앱을 쓰고 있고요. 소음은 이십오 데시벨 수준으로 조용한 편입니다. 입출력 단자는 디자인에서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엑스 천은 사운드바를 겸하는 초단초점 프로젝터의 전형적인 모습을 띠고 있어요. 그런데 다른 제품보다 스피커로서의 디자인 강조가 좀 더 두드러지죠. 이 디자인 참 멋지죠. 이를 인정받아 이천이십이 아이에프 디자인 어워드까지 수상했어요. 실제로 이 제품은 뒤에서 언급하겠지만 사운드 퍼포먼스가 다른 초단초점 프로젝터보다 우수한 편입니다. 좀 더 우렁찬 사운드를 뿜어내기 위해 전면의 크기를 키웠습니다. 경쟁자 제품이 오십에서 육십 센티미터 대인데 반해 엑스 천은 가로폭이 칠십오 점 칠 센티미터나 됩니다.
이렇게 넓게 배치한 스피커 뒤에 렌즈가 위치합니다. 렌즈 뒤에는 엘이디로 빛나는 전원 버튼이 위치하고요. 전면의 너비가 넓은 대신 측면은 이십구 점 일 센티미터로 짧은 편입니다. 측면 하단엔 제품 높낮이를 조절하는 레버가 양쪽에 위치하고 우측에는 입출력 단자가 위치합니다. 좌로부터 유에스비 입력 두 개, 유에스비-C 입력, 에이치디엠아이 입력, 삼 점 오 밀리미터 오디오 출력, 삼 점 오 밀리미터 오디오 입력이 위치합니다. 그런데 단자부가 좀 부실하다 싶죠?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후면에 단자가 추가로 위치합니다. 이곳에는 서브우퍼 출력, 에이치디엠아이 입력 두 개, 이더넷 입력, optical 출력, 서비스 단자, 와이파이 동글을 삽입할 수 있는 커버, 그리고 좀 더 멀리 떨어져 전원 입력이 위치합니다. 이렇게 단자부를 나눠 놓은 이유는 주로 쓰는 단자는 후면에 배치하고 가끔 사용하게 되는 단자는 측면에 위치해서 쉽게 연결하라는 배려인 것으로 보입니다. 리모컨은 심플한 디자인에 직관적으로 버튼을 배치해 높은 점수를 줄만합니다. 슬림해서 그립감도 우수합니다. 그리고 또 칭찬하고 싶은 점은 G센서를 탑재한 백라이트예요. 별도의 버튼을 누르지 않고 이렇게 살짝 들어주기만 하면 바로 백라이트가 들어옵니다. 초단초점 프로젝터에서 중요한 투사거리를 이야기해봅니다. 엑스 천의 투사거리는 백 인치에 삼십팔 센티미터가 필요합니다. 투사거리가 짧은 편은 아니죠. 이 정도의 투사거리면 초단초점 프로젝터 시장 초기에는 단점으로 평가했는데요. 요즘은 이를 보완할 수 있는 전용 장식장들이 대거 출시되어서 결정적인 단점으로 평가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일반 거실 장식장을 쓸 경우에는 생각보다 거리를 많이 띄워야 하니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포커스는 전동을 지원하고요. keystone은 수직 방향만 지원합니다. 수평 방향을 지원하지 않는 점은 단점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엑스 천은 앱토이드 티비를 통해 앱을 지원합니다. 이를 통해 유튜브, 넷플릭스를 감상할 수 있지만 이 앱들이 각각 구글, 넷플릭스 인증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해상도가 제한됩니다. 프로젝터의 해상도가 포케이인데 이건 단점일 수 있죠. 그런데 칠월 중 뷰소닉에서 안드로이드 TV 앱스토어를 업데이트 예정이라 합니다. 이를 통해 웨이브, 왓챠, TV, 넷플릭스, 디즈니 플러스 등을 모두 제공한다고 하네요. 해당 서비스 사용자는 조금만 기다려 보시길 바랍니다. 엑스 천의 스피커에 대해 이야기해보죠. 앞서 말씀드렸던 엑스 천은 스피커의 퍼포먼스를 강조하고 있어요. 일 인치 트위터, 이 점 오 인치 플레인지 유닛을 스테레오로 장착하고 이를 각각 오 와트, 십오 와트 출력으로 구동합니다. 그리고 사운드의 튜닝을 하만카돈에서 담당했어요. 기본 이상은 한다는 의미겠죠. 사운드 모드는 영화, 음악, 그리고 사용자가 직접 이퀄라이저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족한 저음을 보강할 수 있게 서브우퍼 출력까지 장착하고 있죠. 초단초점 프로젝터로서는 정말 이례적인 사운드 스펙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엑스 천의 스피커를 블루투스 스피커로도 쓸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 메뉴로 들어가면 이렇게 메뉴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스마트폰과 페어링하고 엑스 천을 단독 블루투스 스피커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놀랍죠?
엑스 천의 음질은 엔트리 사운드바는 충분히 대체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영화를 볼 때 장점이 두드러져 액션씬에서 의외로 괜찮은 표현력을 보여줍니다. 다른 초단초점 프로젝터의 사운드보다는 확실히 우위에 있습니다. 다만 음악을 들을 때의 섬세함은 조금 떨어지는 편입니다. 대부분의 사운드바가 영화 중심으로 튜닝되어 있어 투채널 음악 감상 시에는 떨어지는 면들이 많죠. 이런 특성을 감안하시면 좋겠습니다. 엑스 천의 화질은 모범적입니다. 빼어나다 이야기할 수 있는 수준은 아니지만 초단초점 프로젝터 사용자가 원하는 TV 대신 대화면을 괜찮은 화질로 만끽할 수 있게 해주는 딱 그 수준은 달성했어요. 컬러 밸런스나 블랙 레벨이 틀어져 있는 것은 아닐까 우려했는데 뷰소닉이 생각보다 잘 튜닝해냈습니다. 이천사백 엘이디 루멘의 밝기라 걱정하는 분도 계실 텐데요. 백이십 인치도 거뜬하게 표현합니다. 물론 컬러의 표현력을 감안하면 백이십 인치보다는 백 인치 사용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중앙에서도 의외로 괜찮은 표현력을 보여주는데요. 샘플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야간에서도 엑스 천은 괜찮은 밸런스의 영상을 보여줍니다. 블랙 레벨이 뜨지 않아 인상적이고요. 다만 적외조 표현은 조금 뭉쳐서 표현됩니다. 영화, 게임, 유튜브 등 어느 장르든 무난하게 고화질로 즐길 수 있어요. 해상력도 괜찮아 포케이 고해상도 소스를 보는 이도 즐겁습니다. 엑스 천의 야간 스크린샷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뷰소닉 엑스 천은 가성비가 우수한 초단초점 프로젝터라 할 수 있습니다. 완성도 높은 디자인, 뛰어난 사운드 퍼포먼스, 모범적인 화질, 풍부한 입출력 단자가 장점이고요. 투사거리가 부족한 전용앱, 이 단점이라 하겠습니다. 하지만 앱은 칠월 중 업데이트될 예정이라 위안이 되네요. 이 제품의 경쟁 모델은 삼성 프리미어 세븐, LG 에이치유 칠일오 큐이라 할 수 있죠. 아무래도 경쟁자와 비교해 레이저 광원이 아닌 점이 약점으로 꼽힙니다. 엑스 천의 현재 가격은 이백팔십구만 원인데 이후 조금 더 저렴해진다면 소비자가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현재 해외에서는 이천 루멘의 레이저 광원을 탑재한 상위 모델 엑스 이천이 판매 중인데요. 이 모델이라면 상위 모델들과 충분히 겨룰 수 있는 모델이라 생각합니다. 이 모델도 어서 국내에 소개되기를 기대합니다. 앞으로도 하피티비는 다양한 프로젝터 리뷰를 진행할 계획이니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하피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